예윤에게 어, 날씨가 무척 따뜻해 보여서 어, 좀 가벼운 옷을 입고 나왔는데 아침이 너무 춥더라. 온도를 보니까 일 도인 거야. 와, 이게 보이는 거와 실제 체감하는 온도는 달라서 그래서 감기에 많이 걸리겠다. 그래서 환절기 감기, 환절기에 감기가 많이 걸리는 또 이유 중에 하나겠지? 뭐 체온 조절이 원활하지 않아서 그럴 수도 있지만, 음, 오늘 어, 십이삼 음, 내란, 쿠데타, 윤석열 정부의 쿠데타에 대해서 신문기사에 많이 어, 회자되니까 들어봤지? 어, 그전에도 문제가 많다. 어, 기대하는 바람직한 방향으로 흘러가지 않아서 걱정스러웠다 생각했는데, 어, 그렇지만 어, 민주주의 사회라는 것은 어, 선거를 통해서 문제가 있는 정부를 변화를 시키거나 어, 하는 그 절차적인 그 행위들이 존재하잖아. 그래서 꾸역꾸역 참고 참다가 선거날 기다렸다가 시민들이 의사결정을 하는 거잖아. 음. 그래서 어, 윤정부 들어서고 나서 총선에서도 어, 야당의 승리를 하는 뭐 그런 결과로서 윤정부의 문제에 대해서는 어, 민의를 충분히 반영했다고 봤지, 그동안. 그리고 어, 섣부른 기대지만 어, 다음 선거 대선에서는 아마 정권이 바뀔 것이다 라는 그런 예상도 있었던 시기였고, 음, 그런데 십이삼 쿠데타로 인해 웬 황당한 해프닝인가라는 생각을 했었는데 실상은 이게 해프닝이 아니라 치밀하게 준비된 내란이었다는 것이 어, 시가, 점점 이제 밝혀져 가고, 그러면서 어, 만약에 이것이 성공했더라면 얼마나 어, 끔찍한 어, 사회가 도래했을까 이런 상상을 하게 되니까 어, 어 참 많이 몸이 힘들어요. 그러니까 정신적으로 힘들면서 몸이 힘들었어. 그러니까 어 그 내가 음 어떤 감정적으로 화를 내거나 뭐 그렇게 표현을 잘 하지 않으니까 그게 신체화돼서 많이 나타나는 편인데 어 지난 세월호 사건 때도 온몸이 아파서 어 많이 힘들었었던 기억이 떠올랐거든. 어 그때 물론 중간중간마다 그런 어 사건들은 있었지만 내가 기억을 못하는 거고 왜 이제 큼직한 또 큼직하게 떠오르는 사건들이 음 그리고 또 하나 더 있긴 했지. 그리고 이번 쿠데타였어. 십이 삼 이후로 잠을 제대로 잔, 자지를 않으니까 잠, 물론 잠을 못 자는 상황이었기도 했, 한 뭐 지금의 어, 사정도 있지만 거기에다 플러스 더해서 어, 잠을 제대로 자지 못하고 계속 어, 뭐 뉴스, 뭐 신문들 이런 것들을 계속 체크하면서 사태가 어떻게 변화되고 있는지 추이가 어떻게 되는지 그런 걸 계속 팔로우하고 어, 보내다 보니까 어, 면역력이 많이 떨어졌었나 봐. 내가 독감, 물론 감기도 심, 독감으로 인해서 병원 네. 어, 가서 치료를 받고 하는 것들이 정말 오랜만에 경험했던 바고 그것도 심지어 이번 어, 삼월 전까지 크게 두 번의 독감에 걸리는 그런 일들이 있었거든. 어, 이거 보면 어, 이 정치가 <laughs> 한 개인에게 얼마나 큰 영향을 미치면서 뭐 미치며 그리고 이런 어, 독, 어, 예, 국민에게 주는 이 스트레스로 인해서 전반적인 국민의 보건의 수준이 저하되고, 그러니까는 면역이 떨어지니까 보건의 수준이 저하되고 하는 것들로 인해서 어, 실책 있는 정부의 책임 청구를 해야 되는, 책임을 물어야 되는 이런, 이런 장치도 마련해야 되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음, 몹시 힘든 상황이었거든. 야, 내가 이게 좀 사설이 길었는데 <laughs> 아, 무슨 말을 하고 싶었냐면 어, 음, 우리는 어떤 방식으로든 정치적인 의사 회, 어, 표현을 할, 해야만 하는 그런 존재로 사회를 구성하여서 살면서는 그렇게 되고 되어 있거든. 그것이 얼마나 적극적인지 얼마나 덜 적극적인지 하는 그 정도 어, 차이가 있을 거다. 정도라고 표현하니까 그런데 어, 그, 그 정도의 이제 차이를 보일 뿐이고 그 표현을 그렇게 할, 어떻게 할 것인지를 결정하기 위해서는 현재 상황을 분- 명확하게 판단을 해야 되잖아. 판단하고 있어야 되잖아. 파악하고 있어야 되잖아. 그런 측면에서는 어, 수시로 내가 정확 어, 다양한 정보들을 취득해서 정확하게 인식을 할 수 있어야 돼. 아, 내가 어, 한두 번 얘기를 했었던 것 같은데, 음, 나의 아버지는 상당히 보수적인 분이신데도 불구하고 나름 대단히 객관성을 갖고 있다고 스스로 자칭 주장하시는 분이시거든. 내가 봤을 때는 엄, 어, 극우, 음, 중도의 탈을 쓴 극우라고 표현을 해야 되나? 근데 스스로는 본인이 어, 보수적 성향을 갖고 있다고 인지하지 못하시는 분이거든. 왜냐하면 공부하실 만큼 하셨고 상황 판단도 충분히 하실 수 있다고 생각하시고 정보도 다양하게 취득을 하시는데 그 정보가 얼마나 객관성을 담보하고 있는지는 체크를 안 하시는 안 하시는 오류가 있지만 하여튼 그래서 나 어릴 때 맨날 집에는 오는 신문이 조선일보였고 어 티비는 주로 케이비에스 뉴스를 보고 뭐 이런 사회였거든. 하지만 음, 내가 접하는 바깥의 세상은 어, 물론 학교 생활을 했었으니까는 어, 음, 뭐 그 연장이긴 했어, 사회가. 하지만 한편으로는 어, 대학생들 몇몇을 접하는 나 성당에서 어, 어, 서, 어, 성당 주일학교 활동을 하게 되면서 보통 주일학교 교사들이 대학생들이니까 대학생들이 이렇게 언급하는 면면을 보면 뭔가 좀 혼란스러운 부분들도 좀 있었고 내가 계속 들어왔던 정보와는 새로 좀 다른 정보들을 얘기하지만 엄청 이렇게 말을 가리면서 하는 거야. 뭔가 숨기는 거 있는 것 같은데 우리는 알으면, 알, 알면 안 되는 것 같은 그런 거. 어, 그러면서 이제 고등학교 협의회 뭐 이런 활동들을 하는 친구들의 면면, 개인적 면면도 보고 그들이 얘기하는 것들 보면서 어 내가 접하고 있는 것들이, 나 사실 어 중학교 때 어 전교 글쓰기 대회에 나갔는데 그 주제가 "우리도 세뇌당하고 있다." 뭐 이런 주제로 <laughs> 글을 썼 썼었는데 하여튼 그 연장으로 나도 인식을 하고 있었어. 하지만 정확한 정보가 무엇인지는 파악을 할 수 있는 채널이 없었었지. 음 그러다가 대학을 딱 왔는데 대학에 대자보나 이런 것들이 많이 붙어 있거든. 너도 대학, 지금 현재 대학은 어떤지 모르겠어. 내가 지금 학교에 들어와서 보니까 예전만큼은 아니어도 그래도 각각 흔적은 남아 있어서 새로운 정보들을 볼 수는 있지만 학생 활동을 활발하게 하는 친구들이 많지 않은 것 같아서 어 좀 균형 잡힌 정보들을 볼 수 있는, 접할 수 있는 채널은 좀 적은 것 같아. 음. 여하튼 대학을 딱 갔는데 대자보를 보니까 어 내가 알고 있는 거랑 사뭇 다른 정보들이 팩트, 팩트처럼 어 기술이 되어 있는 거지. 근데 내가 접할 수 있는 정보, 공식적 정보 채널들은 너무 한정적이야. 그래서 그때 어 대한민국에서 발간되는 모든 일간지, 조간 석간을, 지금 석간신문 없잖아. 어 조간석 조간 석간을 어 매일 읽기 시작했다고. 양이 많으니까 그걸 매일 읽는다는 행위는 다른 건 거의 못한다는 소리고, 그걸 매일 읽다 보면 내가 너덜너덜해진다는 느낌이 들거든. 음, 어, 그 말잔치들 소음에 휩쓸려서 <laughs> 내가 너덜너덜해진다는 느낌이 들긴 하는데, 음, 그러면서 좀 지쳐가고 있었는데 우리 지도 교수님께서 그런 말씀하시더라고. 음, 기사들을, 기자들은 어떤 성향을 갖고 있든지 간에 어, 그걸 편집을 하든 어, 어떤 방식으로 어떤 톤으로 어, 언급을 하든 뭐 그걸로 인해서 진실을 가릴 수는 있지만 팩트 자체를 어, 가리지는 어, 않는다는 거야.
그래서 어 각각의 이제 오는 정보들을 취합해서 팩트, 사실들만 어 시간 순서대로 뭐 그러니까 불변할 불변하는 그 팩트들만 일단은 나열해 놓고 그 나열된 팩트들 상에서 행간들은 자기의 경험치와 관찰을 통해서 유추할 수 있는 그런 안목을 길러야 한다라는 것이 주 취지셨거든. 그리고 좀 안목을 좀 한 발자국 떨어져서 거시적으로 좀 필요 볼 필요도 있고 그래야 좀 객관적으로 보게 되니까. 그렇게 세상의 정보들을 내가 어 어 어 세상의 정보들을 습득하는 채널들은 내가 음 특별한 위치에 있거나 어 그 구성원에 소속 속해 있으면 쉽지 않을 수 있는데 노출되어 있는 정보들을 속에서 어 팩트를 선정하는 거는 내 능력이라고 보거든. 어 그걸 통해서 음 현재를 정확하게 인식할 수 있는 능력은 키워야 한다. 요는 어 팩트들, 변하지 않는 불변하는 팩트들은 음 취합해서 그, 그 인제 일종의 스크랩 같은 것도 도움이 되는데 어 나는 이렇게 다이어리 플래너에다가 어 기억할 만한 것들은 메모하고 아니면은 어 카 어 카카오 스토리나 이걸 통해서 그냥 어 기사들을 그냥 저기 일단 스크랩은 해 놓거든. 그러면 일단 흐름들은 보이니까 크게. 음. 어 그렇게 채널들을 본인의 채널들을 구축하고 어 현재를 인식하는 어 그런 능력 훈련을 좀 길렀으면 좋겠어. 그건 기본이고 기본부터 가져야 될 능력이라고 생각해. 여기서 왜 언론사들의 그 기사들이 팩트가 아니다, 진실이 아니다라는 얘기를 지금 계속 어 하는데 음 똑같은 사실 말이라도 어휘라도 어떤 방식으로 배열하고 어떤 방식을 더 중점을 두냐에 따라서 뉘앙스는 전혀 달라서 진실은 달라지거든. 음 그렇게 해서 어, 느낌을 전달을 달리 왜곡시킬 수가 있어. 음. 그것이 미디어 플레이어고 미디어 플레이, 프레이, 뭐 framing은 좀 다른 의미지만 프로파간다를 그런 방식으로 하지. 음. 그리고 삶의 방식을 선택하는 거는 어, 네가 선택할 일인데 얼마나 적극적으로 행동하느냐, 아니면 적극적이어도 좀 간접적으로 행동하느냐, 뭐 여러 다양한 방식이 있을 수 있는데 다음번에 말할 기회가 있겠지만 음, 지금은 너의 의견을 충분히 밝히되 위험하지 않게, 그리고 너, 너를 보호하는 과정에서 방면에서, 그리고 지금은 충분히 너 자신을 채우는 시간임을 기억하면 좋겠어. 어른이 해야 할 일을 하지 않고 다음 세대에 미리 오는 건 어리, 대단히 음, 비겁한 행동이지. 참 생각이 많아지는 요즘이다. 여하튼 그럼에도 푸릇푸릇한 이 시기 청춘을, 이 봄날의 청춘을 만끽한 하루가 되기를 바래.